심층기획 이재명의 주 사 오일제, 휴넷의 역발상 주사일제는 생산성 향상 전략, 성공조건은 에이아이 도입 등 업무혁신. 이재명 대통령이 근로시간 단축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. 금융노조는 전국은행연합회 앞에서 주 사 오일제 실시 등을 요구하며 릴레이 일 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 등 기술 혁신으로 불필요한 업무가 축소되고 업무 프로세스가 개선돼 생산성이 향상한다면 임금 감소 없이 주 사 오일제 도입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. 국내 사례인 휴넷의 주사일제는 여러 면에서 주목할 만합니다. 도입 첫 해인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전년 대비 십삼 점 삼 퍼센트 올랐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도 육 점 사 퍼센트 증가한 팔백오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퇴사율은 절반 수준으로 줄었고 채용 경쟁률 도입 전 대비 열 배 이상 급등하는 등 뚜렷한 성과를 거둬 직원 만족도 구십오 점 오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. 주사일제 이후 업무 프로세스와 조직 문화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? 불필요한 업무를 없애고 주간회의를 주 일 회에서 격주로 축소하고 시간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. 도입 초기 리더급 직원들의 부담과 우려는 없었나? 리더 및 임원들에게 업무 생산성 향상과 역량 강화 코칭과 설명회를 지속적으로 진행했습니다. 휴넷의 주사일제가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었던 핵심 요인은 이천십사 년 시차 출근제, 이천십구 년 주사오일제, 이천이십이 년 전면 주사일제까지 순차적으로 시행하며 조직의 적응력을 키워왔습니다. 휴넷의 주사일제 실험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. 휴넷의 성공 방정식이 제도의 변화와 병행된 일하는 방식, 근본적인 변화에 있다는 점은 의미심장한 대목입니다.
News Today.